안녕하세요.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제가 다니고 있는 서울시립대학교 법학박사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시립대학교 법학박사과정은 일단 시립이라서 다른 사립의 700, 800만원 한 학기에 하는 등록금의 3분의 1도 안 되는 200만원 밖에 안 되고요. 그리고 장학제도가 잘 돼 있어 갖고 4대 보험이 안 되는 직종이면 무조건 100% 등록금 면제입니다. 그리고 장학제도도 잘 돼 있고요. 또 좋은 거는 그 수업을 한 학기에 4과목씩 들으면 2학기면 하면 졸업시험을 볼 수 있고 3학기만 들으면 모든 수료학점을 다 듣고 4학기 때는 논문만 쓰면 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좋은 거는 박사과정, 석사과정이 주간과정이지만 실질적으로 뭐 판사님, 검사님, 변호사, 법무사들, 그리고 고위공직자들 또 일하신 분들이 많아갖고 수업은 저녁이나 토요일 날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참 좋습니다.